런던 캐나비 스트리트를 중심으로 탄생한 모즈룩. 육십 년대 모즈룩을 거론할 때 빠질 수 없는 바로 그 비틀즈. 모즈룩 하면 비틀즈, 비틀즈 하면 모즈룩. 대중음악의 역사가 비틀즈 전후로 나뉜다고 하는데요. 비틀즈는 패션에 있어서도 굉장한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Can't buy me love, love, can't buy me love. I'll buy you a diamond ring, my friend, if it makes you feel alright. I'll get you anything, my friend, if it makes you feel alright. I don't care too much for money, money can buy me love.
비틀즈는 대중적인 인기를 끌면서 단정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가죽 재킷 대신에 피에르 가르댕의 칼라가 없는 단정한 수트를 입었고, 버섯머리라고 불리우는, 어, 이 헤어스타일, 굉장히 동그랗게 자른 귀여운 헤어스타일도 바로 모즈룩의 대표적인 스타일입니다. 대한민국 미니스커트 일 호 가수 윤복희.
이 땅에 미니스커트 일 호가 나타났을 때 그녀가 입은 것은 옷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세계였습니다.
Tell your mama love, tell your papa, I'm gonna send you back to Arkansas. Yeah, yeah, what I say, yeah. Tell what I say, yeah, what I say, yeah, yeah.
천구백육십칠 년 미국에서 귀국할 때 김포공항에 도착한 비행기에서 미니스커트를 입고 내려서 귀국한 것이 굉장히, 어, 쇼킹했던, 그 당시에 엄청난 비난을 받았던 사건인데요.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는 없지만 비행기에서 미니스커트를 입고 내릴 때 계란 세례를 받았다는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Say, come on, everybody, sing it with me. Oh, oh, oh,
본인 결혼식에도 웨딩드레스를 미니로 입어서 사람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보수적인 그런 사회상과 분위기를 감안했을 때 아마 미니스커트의 등장은 굉장히 나이 드신 분들을 화나게 만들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패션 디자이너이자 육십육 년 최초로 기성복을 도입했던 우리나라 패션사의 시작, 노라노 디자이너.
간도호텔 지난 유월 구일 남자 정재 경기에 관객이 모인 가운데 디자이너 노라노 여사의 제육대 가기 패션쇼가 펼쳐졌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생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현재에도 현존해 계시는 정말 살아있는 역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날의 패션쇼에는 전반적으로 정상의 위치를 차지하던 기본형인 디자인과 색깔이 특색이었고 작년까지 유행한 로우 웨이스트가 정상적인 위치에 올라간 것이 특색이었으며.
대한민국 최초의 꾸띠르 패션쇼를 개최하기도 했던 노라노.
제 옷 만드실 때는 획기적으로 이때 한번 확 뒤집는.
안 입는 사람이 없었을걸요. 물론 저도 입었죠.
어른들은 더구나 뭐 망조다.
여성들이 자기 의지로 자기 몸을 드러낸다는 것이 사회에 있어서는 일종의 엄청난 도전으로 받아들여졌던 거죠.
원래 mods란 moderns의 약자로 현대인, 사상이나 취미가 새로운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 당시 런던을 중심으로 나타난 젊은 세대들을 바로 mods라고 하는데요. 모즈룩의 탄생지인 런던 패션 스트릿의 육십 년대 당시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즈룩 하면은 가장 유명한 패션 아이콘 트위기. 본명이 레슬리 로손인 트위기. 영국 모델이자 배우이자 가수, 그리고 브랜드 런칭까지 했던 디자이너, 영국 문화의 아이콘이자 육십 년대의 저명한 십 대 모델이었습니다. 그녀의 소년처럼 마른 이미지는 여성들에게 이상적이지 않은 그런 건강하지 않은 몸매를 조장한다는 이유로 비판을 많이 받았고 지금도 여전히 비판을 받곤 있지만 당시 이 보이시한 모습을 가진 그녀는 십 대들의 강력한 워너비였습니다.
One, that you're noticed. Two, that you look sexy. And three, that you feel good. So a sort of statement about oneself or what one wants to be.
She was an innovator, she was a rule breaker. She
Mary somehow knew what a girl.
육십 년대 미니의 탄생, 바로 메리 퀀트. 천구백육십이 년 영국의 메리 퀀트에 의해서 드레스와 스커트는 최소 오 센티미터 이상 미니미니해졌는데요.
When Mary Quant invades new realms of fashion, bright young girls are interested, and so is the national press. Wear the latest kind when you're young, and in later life, you'll never complain that your feet are killing you. Come up from some of the most unlikely places.
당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무릎이 허벅지를 드러내는 미니스커트. 예상대로 처음에는 사람들의 항의가 엄청났는데요. 하지만 십 대들에게는 이 미니스커트의 매력이 엄청났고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대한민국 미니스커트 일 호 가수 윤복희 씨가 입었던 그 스커트도 바로 메리 퀀트의 스커트입니다. 굉장히 컬러풀하고 패턴이 다양한 그런 타이즈, 스타킹도 개발을 많이 했는데요. 앞으로 배울 팝아트, 옵아트에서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한 메리 퀀트의 컬렉션. 모즈룩뿐만 아니라 앞으로 배울 space look까지 천구백육십 년대 패션을 잘 보여주고 있는 넷플릭스 드라마 퀸즈 갬빗.
I'm sorry.
특히 모즈룩을 잘 보여주고 있는 피에르 가르댕의 화이트 코트를 입고 있는 퀸즈 갬빗의 마지막 씬. 비틀즈가 다시 등장한 듯한 느낌을 주었던 셀린 남성복 이공일구 에프더블유.
구십 년대 패션 모델 케이트 모스의 딸 릴라 그레이스가 데뷔했던 미우미우 이공이일 에스에스. 굉장히 클래식한 모즈룩을 재현했던 마크 제이콥스 이공공삼 에프더블유.
Yesterday, all my troubles seem so far away. I need a place to hide away. Oh, I believe in yesterday. Suddenly, I'm not half the man I used to be. There's a shadow hanging over me. Oh, yesterday came suddenly. Why she had to go, I don't know. She wouldn't say. I said something wrong, now I long for yesterday. Yesterday, love was such an easy game to play. Now I need a place to hide away. Oh, I believe in yesterday. Why she had to go, I don't know. She wouldn't say. I said something wrong, now I long for yesterday. Yesterday, love was such an easy game to play. Now I need a place to hide away. Oh, I believe in yesterday. Mm-hmm. Yesterday.